네, 중앙에서 살짝 왼쪽입니다.
네.
오른쪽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언플러그드 바바 김유진입니다.
네.
먼저 설경구 씨, 김남길 씨, 김설현 씨께 질문 드리고 싶은데요. 어, 설경구 씨, 김남길 씨께 먼저 질문 드릴게요. 두 분은 각각 전직 연쇄살인마 그리고 그, 그 연쇄살인마가 직감하는 새로운 살인마로 분하셨는데 두 분의 호흡은 현장에서 어떠셨는지 궁금하고요. 또 김설현 씨께 질문 드리고 싶은데요.
네.
이번 영화가 설현 씨께 가수 설현 씨가 아닌 영화배우 김설현으로 이미지를 각인시켜줄 거라 기대를 모으고 있는데 이에 대한 뭐 포부나 기대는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네. 자, 일단 두 분의 호흡 좀 여쭤볼까요?
어, 저는 그 이 살인자의 기억법을 하면서 그 영화 전체적으로나 저 개인적으로나 김남길 씨 도움을 굉장히 많이 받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그 제가 뭐 인터뷰 때도 말씀드렸던 말인데 김남길 씨 역이 굉장히 어려운 역입니다. 이렇게 줄타기를 해야 되는 역인데 어느 한쪽으로 넘어가서 보여도 안 되고 굉장히 의심스러운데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런 미묘한 감정을 연기해야 되는 역인데 그 부분에 있어서 영화 연기를 하면서도 저도 김남길 씨에 대해서, 대해서 헷갈린 적도 있었고 감독님이랑도 되게 이야기, 이야기를 많이 하면서 했던 게 제 얘기도 많이 했지만 김남길 씨 캐릭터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 했었어요. 왜냐하면 김남길 씨 태주가 이런 선을 보이는데 거기에 대한 반응이 병수는 어떠어떠 해야 된다라는 그 점에서 한번 여러 가지로 해서, 그리고 현장에서 정말 밝아요. 뭐 스태프부터 해서 뭐 배우 스태프 모든 사람들한테 진짜 잘하고 밝아요. 그래서 현장 분위기도 잘 이끌어가지고 뭐 저는 뭐 큰 도움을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김남길 씨한테.
아, 감사합니다. 선배님한테 이런 칭찬을 들으니까 <laughs> 몸둘 바를 모르겠는데, 이게 아까 뭐 얘기하신 것처럼 경경님이랑 감독님이 이제 캐릭터 얘기를 많이 해주시고, 그렇게 사실은 현장에서 많이 배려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뭐 우리 우스갯소리로 보면은 경경님이랑 저는 우리는 감독님이 시키는 대로만 하면 되니까 어렵기도 하고 잘 모르고 그랬었는데, 또 태주를 그렇게 마음껏 놀 수 있게끔 배려를 해주시고, 그리고 또 워낙 오랜만에 경경님이랑 다시 호흡을 맞춰본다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영광스럽고 좋은 분, 좋은 일이었고, 뭐 둘에 대한 호흡이나 이런 것들도 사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무슨 젊은 친구들, 핫한 배우들, 뭐 이런 배우들도 분명히 신선하고 좋은 것도 있는데, 선배님들이 어떠한 자리에서 계속 그 자리를 지켜주시고 계속 하고 일을 해주시고 있다라는 것 자체만으로도 저한테는 굉장히 힘이 되고 또 저희한테는 그런 길에 대한 모토가 되기 때문에, 그냥 호흡 뭐 물론 두말할 것 없지만 같이 현장에서 그때도 십 년 전에도 그랬지만 지금도 현장에서 호흡을 맞출 수 있다라는 것 자체만으로도 진짜 굉장히 영광스러운 자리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두 분이 참 멋지네요, 진짜. 예. 설현 씨, 이 살인자의 기억법에 대한 그 개인적인 포부나 기대가 남다를 것 같아요.
네.
어떻습니까?
어, 사실 제가 활동을 굉장히 많이 하다 보니까 대중분들이 자주 많이 보시잖아요. 그래서 뭔가 고정된 이미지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어, 제 자신을 이렇게 들여다보니까 어, 결국 그 고정된 이미지는 내 자신이 만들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뭔가 그래서 외면적으로나 내면적으로나 어, 뭔가를 정해놓고 거기에서 벗어나려고 하지 않는 그런 모습이 보였어요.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을 많이 내려놓고 촬영을 하려고 노력을 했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하루하루 뭔가 도전을 하는 느낌으로 어, 촬영을 했거든요. 그래서 많이 노력했으니까 어, 예쁘게 봐주시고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도 참 많이 성장을 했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네.
예, 설현 씨. 또 질문 있으신 기자님 계시면, 네, 오른쪽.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저 더팩트 권혁기라고 합니다.
네.
영화 정말 기대 많이 되고요. 저는 김남길 배우하고 설현 배우께 질문 드리겠는데요. 두 분 가벼운 질문입니다. 두 분 나이 차이가 지금 띠동갑이 넘어가시는데 문제는,
아하,
가볍지 않은데요. 예, 예.
문제는 없으셨는지 궁금합니다.
가볍지 않.
문제는 호흡을 맞추기에, 네.
네. 아까, 아, 네. 처음에 제가 그 캐스팅 소식을 들었을 때 사실 부담스러웠던 게, 어, 경구 형님 딸에 대한 캐스팅은 최적화된 것 같은데 제 여자친구로서는 조금 부담이 된다 이런 얘기를 <laughs> 감독님한테 좀 드렸었는데, 어, 현장에서 뭐 제가 정신 연령이 굉장히 낮기 때문에 이야기하는 부분들이나 같이 뭐 현장에서 아까도 이제 둘이 데이트하는 장면이나 이런 것들 잠깐 나왔을 때도 공통적인 부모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도 또 잘 맞는 부분들도 있었고, 네, 그리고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성숙한 부분들도 있어서 그래서 굉장히 잘 맞았었고, 현장에서 뭐, 어, 크게 뭐 문제가 있을 만한 게 뭐 있었을까요? 네. <laughs>
자, 김남길 씨는 그렇고 설현 씨는 어땠나요? 약간 나이 차이가 느껴지는 부분이 있었나요? 없었나요?
어, 하나도 없었던 것 같아요. <laughs> 오빠가 워낙 이렇게 잘 배려해주고, 어, 저도 이제 워낙 선배님이니까 잘 따라가려고 하긴 했지만 오빠가 배려해준 부분이 훨씬 더 컸다고 생각을 해요. 어, 제가 긴장 진짜 많이 하는 스타일이거든요.
음.
그래서 계속 편하게 해주려고 편하게 해주려고 이렇게 하는 게 정말 감사했고, 네, 그리고 잘 이렇게 배려해주셔서 편하게.
정신 연령이 제가 낮아서, 네, 배려라고 보다는 네, 저, 저는 좀 낮고 잘 그래서 맞았던 것 같아요.
아니, 그러니까 설현 씨가 높고 좀, 그죠? <laughs> 그래서, 그래서 맞췄다.
네, 네.
예. 일단 두 분 개그 코드는 확실히 맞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예.
네, 오달수 씨께 질문 드리겠는데 감독님이랑 그 구타의 유발자 이후로 십 년 만에 만나셨는데 그때랑 많이 달라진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지.
안 그래도 뭐 감독님 말씀을, 얘기를, 이제 말씀을 제가 좀 드리려고 그랬었는데, 어, 구타의 발자 이후로 언제 한번 같이 작업하나, 작업하나, 이렇게 항상 이렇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네. 음.
제가 굉장히. 음. 근데 그때나 지금이나 그 깡다구, 그 영화를 대하는 그 태도, 너무너무 뭐 저는 뭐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나라 감독님들 중에서도 그렇고, 뭐, 뭐 세계적인, 하여튼, 어, 저는 이번에 너무 행복했고요. 너무, 어, 어, 너무 오랫동안 기다린 것 같아요. 감독님하고 같이 작업을 하고 싶었는데
음. 지금 이제 곧 그 시나리오가 완성되면
육십 퍼센트 됐다고 그러니까 팔 년? 아까 뭐. 하여튼 그때랑 지금이나 달라진 게 전혀 없는 것 같습니다. 예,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이번에. 네.
어, 그 진정성이 지금 너무 느껴져서
달수 형님이 얘기해서 이제 이게 뭐 저한테 온 질문 아니지만 감독님이 배우들도 다 그렇게 생각하는 게, 그러니까 감독님이랑 한번 해본 배우들은 그 감독님에 대한 욕심이 좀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정말 또 한번 같이 감독, 그 달수 형님이 기다렸다라는 말씀을 하신 게 그게 이제 저는 요번에 처음 호흡을 맞춰봤지만 그게 굉장히 공감이 되고, 네, 굉장히, 아, 예, 그렇죠.
음, 기다리십니까?
저도 굉장히 욕심이 나는 감독님이라고 저도 제 입장에서도 뭐 많은 작품을 해보지는 않았지만 best of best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굉장히 좋으신 감독님이고 진짜 영화에 대해서 접근하는 시각이나 모든 것들이 되게 진지하셔서 저도 뿐만이 아니라 스태프들도 현장에서 같이 원신 감독님이랑 해보면 정말 행복했다라는 얘기가 가장 많이 나오는 감독님이 아닐까 싶어요.
어, 감독님 지금 배우분들이 입을 모아 감독님을 칭찬하고 있습니다.
예, 예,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리스펙. 예.
아까 얘기한 거에서 답인 것 같은데 고맙습니다.
아, 작품 좀, 좀 자주 해주셨으면 좋겠네요. 예. 감사합니다. 또 질문 혹시 계십니까? 네, 여기 오른쪽에.
네, 간지 윤미애 기자입니다.
네.
설경구 씨에게 질문하겠습니다.
예.
이번에 그 체중 조절을 힘들게 하셨다고 하셨는데요. 그 다음 작품에서 또다시 체중 조절을 해야 한다면 응하시겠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어떻습니까?
어, 지금 막 또 하고 있습니다. 시작하고 있습니다.
증량입니까? 감량입니까?
좀 찌면 빼라 그러고 빼면 찌라 그러고 희한합니다.
아, 이번엔 증량이군요.
네. 감량입니다.
아, 감량입니까?
감량 중입니다, 지금.
진짜 대한민국의 증감량으로는 최고신 것 같아요. 설경구 씨.
그게 아니고 희한하게 좀 쪄 있으면 빼주세요. 쪄 있으면 또, 아, 빠져 있으면 또 좀 쪄주세요. 뭐 그래서 그냥 뭐, 예, 알겠습니다. 원하는 대로.
아니, 그리고 보니까 설경구 씨도 도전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예, 그, 재밌잖아요. 예. 예, 그, 요새는 그 얼굴에 대한 관심이 좀 많아져가지고, 이 배역 얼굴, 이 배역은 어떤 얼굴을 갖고 있을까를 살인자의 기억법 때부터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갖게, 많이 갖게 됐어요.
네. 음,
살인자의 기억법 하면서부터. 전에는 뭐, 그렇게 뭐 살, 체중 증감에 대한 고민을 해서 뭐 실천했다면은 요즘은 이 배역이 어떤 얼굴을 갖고 있을까라는 생각에 좀 많이 빠져 있어요. 그 재밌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체중 감량, 증량보다는 얼굴에 더 관심이 있다.
증감량 그리고 나이에 이어서 이제는 얼굴입니다.
예, 어, 예, 어떤 얼굴을 하고 이 캐릭터는 하고 있을까? 하는 게 요새 관심사입니다. 예.
좋습니다. 우리 설경구 씨의 얼굴 기대해 주시기 바라면서 혹시 또 질문, 마지막 질문, 예. 아이고, 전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기 조선 더스타의 성진입니다.
네.
일단 영화 기대 많이 되고요. 그 설경구 배우님과 김남길 배우님 두 분께 질문 드릴게요. 일단 설경구 배우님은 알츠하이머병에 걸린 은퇴한 연쇄살인범 연기를 몰입을 하시다가 현장에서 대사를 까먹은 경험은 없으신지 궁금, 궁금하고요. 그 김남길 배우한테는요, 이천팔 년도에 강철중 공공의 적으로 만난 선배 설경구 씨를 구 년 만에 다시 만난 소감, 그리고 그 설경구 배우님은 후배 배우 김남길이 그동안 그 구 년 이후에 그 이 모습이 어떻게 변화가 됐는지 어, 장점 한 가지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두 분 구 년 만에 작품에서 만나셨는데.
저 김남길 씨는 그 몰라 제가 뭐 평가할 만한 배우는 아니고요. 예, 그 일단 뭐 현장에서의 어떤 뭐 자세나 그건 또 뭐 변함이 없는 것 같아요. 변하지 않은 친구인 것 같아요. 어, 스타가 됐는데도 전 똑같이 보이더라고요.
음,
아, 장난기도 그렇고 제가 그 구 년 전에 기억이 나는 장면은 이 분장팀 <laughs> 분장팀들이랑 이렇게 팔짱을 끼고 가는 그 모습들이 굉장히 인상 깊게 있어요.
음,
구 년 전에. 그러니까 누나 누나 하는데 제 귀에는 언니 언니로 들리면서 <laughs> 너무나 친근감 있게 팔짱 양쪽에 끼고 다니면서 이렇게 다니는, 예, 구 년 전의 기억이 있어요.
어, 친근하게. 살갑게.
그런 스틸처럼 딱 있는데 요번에서의 현장은 <laughs> 좀 더 하더라고요. 그때보다. 예. 더 뭐, 뭐 심하게 그, 그, 예, 우리 뭐, 예, 언니 언니에서 뭐 이 새끼 저 새끼 하면서 되게 편안하게 해줘요, 현장을.
살들이 챙기면서, 예.
예.
음,
저는 뭐 변하지, 성장을 함, 했는데 김남길 자신은 그게 변하지 않고, 뭐, 예, 똑같이 변함없는 친구 같아요.
변하지 않았다. 구 년 만에, 예, 뵀는데 설경구 씨는 어떠했나요?
또 하나, 그 대사는 안 까먹었습니다. 왜냐하면 알츠하이머 병에 이제 돌입이 됐을 때는 대사가 거의 없었어요.
음.
예, 이렇게 뭐, 저도 뭐 치매가 어떤 상태인지 잘 모르겠어서 상상으로만 했는데 다행히 치매에 걸린 상태에서는 대사가 거의 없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음, 좋습니다.
예.
저는 그 예전에도 그랬고 사실은 그 현장에서의 자세에 대한 것들은 사실은 경구 형님한테 많이 배웠어요. 제가 구 년 전에 십 년 전 어릴 때 이제 영화 쪽에 처음 발을 들이면서 뭐 후회하지 않아로 영화를 시작을 했지만 그 이후에도 선배, 여러 좋은 선배님들, 저는 진짜로 인복이 많다라고 생각하는 게 뭐 달수 형님도 계시지만 좋은 선배님들과 같이 작업을 하면서 현장에서 배우로서 갖고 있는 장, 그 자세에 대한 것들은 형님들한테 많이 배웠고 또 누나들한테 많이 배워서 그런 것들을 그냥 실천하고 있는 것뿐이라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 이제 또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현장은 늘 그때도 얘기를 많이 해주신 거지만 스태프들도 많이 고생을 하고 배우들도 같이 좋은 작품을 위해서 고생을 하기 때문에 뭐 항상 즐거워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해주셔서 거기를 그냥 그 가르쳐주신 자세를 실천을 하고 있는 것뿐이고, 그때도 많이 떨렸었었고 그때도 이제 아까도 말씀을 드린 것처럼 그냥 현장에 같이 존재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 정말로 굉장히 벅차오르는 감정인데, 경구형님도 구, 구 년 전 이후에 뵀을 때도 저는 제 자신이 제가 성장을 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도 어, 경구 형님 만났을 때 그 떨림이 있어요. 그리고 그때 당시에도 워낙 모든 것들에 대해서 감정적으로 본능적으로 연기를 하시는 선배님이시다 보니까 사실은 둘이 어떤 대립각에 대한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만나면 조금 주눅이 들거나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도 현장에서 편안하게 제가 편하게 할 수 있을, 있을 수 있게 그렇게 또 워낙 배려를 많이 해주시니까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선배님 이렇게 그냥 그 자리에 계속 일을 해주시고 있는 것만으로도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진짜로 진심으로도 너무 감사하고, 이렇게 제작 발표회에서 이야기를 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또 옆에 이렇게 계속 이렇게 있어주시는 것만 자체만으로도 너무 힘이 되는 선배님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참 좋네요.
무슨 원로 같아요, 원로.
<laughs> 이분들 중에서는 가장, 예. 제가 오늘 이 배우들의 기억법 안에는 서로 진짜 좋은 기억들이 참 많네요.
자, 혹시 마지막 질문 또, 예, 마지막 질문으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스포츠조선 이승미 기자인데요.
네.
감독님께 질문 드릴게요. 최근에 김영, 그 원작자이신 김영하 작가님께서 그 예능 출연 이후로 인기가 굉장히 많아지시고 덩달아 그 작품까지도 그 예전 작품까지도 다시 베스트셀러에 오르면서 더 인기가 많아지셔서 또 이 영화에까지도 관심이 많이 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게 방송에 나와서 이제 이 작품에까지 이제 관심을 많이 가는 거 보면서 아, 약간 흥행의 기운이 나에게로 오는구나라고 이렇게 느끼셨는지 아니면 오히려 좀 그런 관심들이 더욱 부담감으로 자-, 작용하셨을지 답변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두 가지 답니다. 예, 약간 기운이 좋은 것 같기도 하고요. 오히려 부담감으로 다가오기도 하고요. 예, 두 가지 다인데 우선 어, 빠른 시간 안에 예, 제가 김영하 작가님을 만나 뵙지를 못했어요. 예, 그 오히려 서로 이제 저는 이제 영화로 만드는 입장에서 약간 거리감을 두어야 제가 자유롭게 훨씬 더 밀도감 있는 영화를 만들지 않을까 싶어서 예, 만나 뵙지를 못했는데 아, 이제 빠른 시일 내에 만나 뵙고 예, 영화를 어떻게 보셨는지 <laughs> 저는 소설을 어떻게 봤는지 서로 그런 되게 재미있는 다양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고 싶어요.
그야말로 알쓸 신잡이 거기서 나오겠네요. 두 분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질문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질문해주신 기자님 감사의 말씀 드리면서, 자, 이제 포토타임을 앞두고 마지막으로 영화를 기다리고 계시는 예비 관객 여러분들께 한 말씀씩 부탁드립니다. 설경구 씨부터.
예, 살인자의 기억법 구월 초에 개봉을 합니다. 예, 그 소설도 많이 읽으셨을 것 같은데 영화는 또 다른 재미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 다른 창작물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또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또 그, 그 스케일도 있고, 어, 그 이야기의 재미도 있습니다. 예, 극장 오셔서 소설과 영화를 비교해보는 좋은 자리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많이 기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김남길 씨.
저는 제가 읽었었던 원작을 갖고 있는 것들을 작품화했을 때, 시나리오 했었을 때 읽었던 건 저는 최고의 시나리오였거든요. 제 입장에서. 그래서 그러면서 소설을 다시 한번 읽었을 때도 아까 감독님이 얘기하신 것처럼 음, 소설을 원작을 훼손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그보다 더 많은 창작들을 덧붙여서 정말 좋은 작품이 나왔다고 생각을 하고, 저도 아직 작품을 보지 못했지만 이 작품과 또 감독님과 선배님들과 같이 옆에 있는 설현 배우도 그렇고 기대치에 대한 백 퍼센트 믿음과 신뢰가 있어서 어, 관객분들도 아마 극장에서 그런 것들을 아마 확인해 보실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것 같고, 어, 뭐 모르겠어요.
물론 관객 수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는 하나 제가 늘 인터뷰 때 얘기하는 것처럼 천 만드는 영화가 꼭 좋은 영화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어, 뭐 옳은 영화일 수는 있겠죠. 근데 정말로 간만에 좋은 영화가 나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관객분들한테 굉장히 추천을, 제가 나와서가 아니라 어, 굉장히 오랜만에 추천해드릴 만한 영화가 나왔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설현 씨.
네, 저뿐만 아니라 선배님들도 엄청 많이 고생을 하셨고 감독님도 고생을 하셨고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구월에 개봉하니까 많이 찾아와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달수 씨.
예, 어, 보통 연극 무대에서 그런 이야기 하죠. 어, 배우가 힘들고 고통스러우면 보는 관객은 즐겁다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화 준비하시는 것들, 그리고 저도 뭐 물론 배우지만 같이 참여한 배우지만 어, 다들 치열하고 힘들게 준비를 했습니다. 아마 관객 여러분께 실망 끼쳐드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독님.
예, 그 기억에 관한 이야기를 하는 영화인데요. 음, 그 묵직한 울림이 있습니다. 이 영화에. 예, 묵직한 울림이 있고 스릴러 장르를 보시면서 자칫 눈물을 흘릴 수도 있는 그런 또 감정이 굉장히 충실한 영화입니다. 예, 살인자의 기억법. 네, 기억해 두셨다가 예, 꼭 극장에서 예, 퍼즐을 맞추러 오셔서 퍼즐을 맞추시는 즐거움을 누리시기 바랍니다.